안녕하십니까. 가성비 좋은 사은품거리들만을 골라서 여러분께 세상에서 가장 싼 가격에 제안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김종학의 덤핑세상 김종학입니다. 제가 장안의 화제, 장안의 화제 하니까 이제 요즘에 저를 보시는 분들이 뭐 김 사장 이렇게 전에 이야기했던 분들이 요새 장안의 화제라 그래서 불러주니까 또 <laughs> 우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어쨌든 좀 오늘 좋은 사은품거리를 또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사은품은요, 무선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무선 물걸레 청소기. 인터넷에 지금 확인해 보실 분들은요, 모델명이 CAC-601, CAC-601입니다. CAC-601 치시면 네이버에 쳐보시면 설명이 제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이제 물 청소하는 게 사실은 주부들한테 큰 스트레스입니다. 또 요새 미세먼지도 많고 하기 때문에 집에 먼지도 많이 들어오고 또 물걸레질을 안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물걸레 청소기를 집에 하나 갖고 싶은데 돈 주고 사기는 좀 아깝고 누가 선물로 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인터넷 하실 때 우리가 우리 매장에서 가입하시면 인터넷 가입하시면 우리 이렇게 좋은 물걸레 청소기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면 아마 우리 고객으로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까사맘 무선 물걸레 청소기 일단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량이 크니까 오래 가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용량 표시등도 들어있어요. 네, 돌아가죠. 벌써 힘이 느껴지죠? 네, 결국은 이게 배터리로 승부하는 건데, 요즘 뭐 전기 자동차도 그렇고 우리나라 그 업계에서는 이제 굉장히 그 배터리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배터리 경쟁이 이제 아마 다각화 될 텐데, 배터리가 리튬이온 배터리로 굉장히 좋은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표시등까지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중간 연결대가 있어서 14단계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키가 크신 분이나 좀 키가 작으신 분도 이거를 내 키에 맞춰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14단계로, 예, 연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조립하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이렇게 돌리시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죠. 이거는 이제 앉아서 쓸 때 이렇게 쓰실 수 있겠고, 이제 서서 쓰실 때는 중간 연결대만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딱 소리 날 때까지 돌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 예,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고, 분해도 돌려서 빼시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해가 되고, 이렇게 또 앉아서 쓰실 때는 이런 식으로 조립하고, 요거를 이렇게, 그렇죠? 예, 배터리가 지금 다 됐네요. 이거는 예, 충전을 해놓은 게 아니라서. 예, 어쨌거나 무선 물걸레 청소기 집에 하나씩 있으면 참 좋겠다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180도 회전도 되고요. 탈부착 극세사 물걸레, 걸레가 또 두 개 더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붙였다 떼었다 이 물에다 그냥 빨면 되고, 예, 이거 극세사라서 깨끗이 어떤 바닥이 어떤 장판이든 뭐 마루든 강화마루든 뭐 관계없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당 200회를 회전합니다. 200회를. 그래서 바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그런 극세사로 그런 효과가 있고요. 조립 방법도 아주 간단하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오늘 이 물건을 가져와가지고 가격을 확인해 보니까 인터넷에 네이버 쳐보니까 19만원 정도, 19만 몇천원, 또 싸게 파는 데는 18만 몇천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결국은 김종학의 덤핑세상 마지막은 가격으로 승부합니다. 저희가 제안해드린 가격은 48,000원, 48,000원에 공급해 드립니다. 밑에 박스는 이제 몇 박스, 몇 개가 들어있는지는 지금 아직 확인이 덜 돼서 연락 오는 대로 제안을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아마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